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공학대학교 온라인 홍보대사 크리에이터 사 기 공학온팀입니다.
와.
어, 저희 오늘 새 멤버들로 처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저는 공학온팀의 오늘의 엠씨 민예은입니다. 저희 그럼 나머지 멤버분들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 해볼까요?
네, 저는 공학온팀의 막내 차한비입니다.
와.
네, 저는 송의혁입니다.
와.
저는 공학온팀의 신유담입니다.
네, 저희 공학온팀은 교내에 있는 다양한 정보들을 쉽고 또 재밌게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는 팀인데요. 오늘 주제는 뭐죠, 유담씨?
아, 오늘 저희 주제는 학교 내에 운영되고 있는 대표 단체들에 대한 정보입니다. 의혁 씨, 혹시 알고 계신 단체가 있나요?
제가 생각나는 건 총학생회나 학생회 정도네요.
저는 이번 연도 기숙사 자치회인 스테이나 동아리 연합회인 페이지가 생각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 학교에는 이렇게 다양한 단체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 우리 학교의 대표 단체인 총학생회와 기숙사 자치회 그리고 동아리 연합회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의혁 씨, 총학생회는 어떤 단체죠?
네, 총학생회는 기본적으로 학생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단체인데요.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가장 큰 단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만큼 우리 학교의 중요한 핵심적인 행사들을 주관하고 있습니다. 총학생회가 주관하는 대표적인 행사로는 일 학기 체육대전과 이 학기 대동제가 있는데요. 얼마 전에 진행된 축제, 여러분도 재밌게 즐기셨나요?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격려가 앞으로 총학생회가 활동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나 문의사항이 있다면 총학생회 공식 인스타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즐겁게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건 총학생회 덕분이겠네요. 앞으로 있을 총학생회 소식도 기대가 됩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할 단체로는 한비씨, 이번 학기에 기숙사에 입주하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그럼 혹시 기숙사를 대표하는 단체에 대해서도 알고 있나요?
그럼요. 기숙사 자치회 맞죠?
맞습니다. 이번 연도는 제십팔 대 기숙사 자치회인 스테이가 대표 단체로서 활동 중인데요. 기숙사 자치회는 생활관생을 대표해서 규범을 준수하며 관생들의 편의를 위해 노력하는 단체라고 합니다. 자치회는 학기마다 있는 기숙사 축제를 주관하면서 관생들에게 경품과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있어요.
저도 이번에 기숙사 축제 다녔는데 너무 재밌어서 내년에도 들어가려고요.
저도 이번 학기 기숙사 입주했는데 앞으로의 기숙사 자치회 활동도 기대가 되네요.
기숙사에 생활하면서 건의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각 층 층장이나 스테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또는 공식 인스타그램으로 문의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주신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단체는 바로 동아리연합회인데요. 저희 막내 한비 씨가 차기자가 돼서 동아리연합회 회장님을 직접 만나 뵙고 왔다고 합니다. 차기자가 간다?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하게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인턴 기자 차한비입니다. 오늘 이렇게 동아리 연합회 회장님께서 자리해 주셨는데요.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동아리연합회 회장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럼 회장님, 질문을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제이십 대 동아리 연합회 이름이 페이지이던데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아, 네, 이제 저희가 처음 이제 연합회를 구성을 할 때 이제 저 모티브가 약간 즐거웠으면 좋겠다. 뭔가 대학 생활도 하나의 뭔가 이야기니까 그거에 뭔가 즐거운 추억을 어떻게 담으면 좋을까, 그거에 맞는 이름을 고민하다가 이제 페이지라고 지은 게 이제 대학 생활이라는 책에 즐거운 추억만 남겨드리겠다라는 의미를 담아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답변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혹시 지금까지 동연에서 진행한 행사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행사가 있을까요?
아, 네. 일단은 저희 동아리 연합회에서 가장 큰 행사라고 하면 이제 동아리 홍보전이 있는데요. 이게 원래 저희가 올해 초-, 삼월부터, 삼월에부터 이제 개강하고 나서 이제 각 동아리에 대한 홍보와 신입부원 모집을 위해서 하는 행사가 있었는데, 이게 지금까지는 원래 나름 큰 행사였다가 코로나 때문에 되게 간소화되거나 혹은 온라인으로 진행돼서 아마 사람들이 많이 몰랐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올해는 스케일을 엄청 크게 해서 밤에 이제 공연도 하고 뭐 푸드트럭도 부르고 동아리 부스도 진행하고 그런 행사가 저한테는 제일 기억에 남는 행사입니다. <laughs>
그렇군요. 그런 행사였군요. 자, 마지막으로 밸런스 게임을 진행해 볼 텐데요. 두 가지 제안을 드릴 건데 좀 더 나은 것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페이 없이 다시 동연 회장 브이에스 <laughs> 네, 그 다음에 매달 이십만 원씩 받고 그냥 학생.
매달 이십이요? 아, 그래도 동아리 연합회 회장 해야죠.
음, 그렇군요. 회장의 면모를 지켜내셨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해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현재는 동아리 연합회 회장이지만 저도 입학하고 동아리의 부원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와 지금의 과정에서 느낀 점이 있다면 되게 동아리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열정적으로 활동을 해주시고 애정하고 있다는 거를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어, 이런 동아리에서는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을 담을 수 있겠다. 그래서 저희 한국공대 학우분들도 조금 학업에 워낙 치이고 바쁘시겠지만 이제 잠깐 잠깐 조금 여유도 즐기고 즐거움을 찾으실 겸 저희 동아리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 생각보다 저, 저희 학교에 많은 동아리가 존재해요. 그래서 다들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또 저희 페이지도 항상 저랑 저 임원 친구들, 부원 친구들 모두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혹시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편하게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답변 잘 들었습니다. 바쁘신 와중에 자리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공학ON 팀도 앞으로의 동아리 연합회 활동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인턴 기자 차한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기자가 간다. 잘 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총학생회, 기숙사 자치회, 동아리 연합회 외에도 학보사, 한가온, 한우리 등 다양한 교내 단체들도 있으니까요. 저희 학교 에스엔에스에 다양한 정보들이 있으니 보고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자, 저희 오늘 첫 번째 영상 찍어봤는데 다들 어떠셨어요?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저는 인턴 기자로 처음 활동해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 편이 기대되시죠? 한국공학대학교 유튜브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공학온팀이었습니다. 안녕! 안녕.